저기 보여, 자금 보이죠?
네. 네.
자, 백 원 있어요 저희.
보입니다.
백 원으로 일단 쇼핑부터 할까요?
네. 네.
좋아요.
원방만.
아니 아니 아니!
어?
응?
돈이 없는데?
그 막 사먹.
다행이네.
자, 저희 이십칠 원 남았거든요?
파리채다!
이십칠 원으로 이제 어...
와, 파리채다!
아니 근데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뭘, <laughs> 뭘 사야 할까?
와, 파리채.
아니 파리채 어디다 쓰?
어. 아! 아!
우와, 가자 가자. 그리고 우리 어디로 가야 되는데?
너 일로 와. 야, 배가라.
어디로 가는데 어디로 가는데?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응.
예.
돈이 없는데 어떡해?
저희 뭐 저거 손전등 하나 살까요?
걸러갈까요?
어.
원래 이거 딱 손전등 네 개 사서 시작하는 건데 지금 전기 파리채 이거 이거 큰일 났다 이제.
가자. 나 손전등 든 사람만 따라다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염된
나 귀신 본 것 같은데.
여기 봐, 위험.
공장이랑 위험한 공장 있거든요?
응.
어디 가실래요?
오염, 오염된 곳으로 가시죠.
근데 돈이 없는데 자원이? 그러니까 골라. 오염 갈지 위험 갈지. 보면 위험은 위험한데 자원이 더 많아요.
오염으로 갑시다. 아, 그러면 위험한 데 갑시다.
위험한 데 가죠?
이 사람들 쫄보가 아닌데?
진짜 괜찮은 거겠지? 위험한 데 간다고? 난, 난 쫄리는데?
쫄보가 아니야. 자, 손전등
아우.
일단 내려서,
한 명 들어요. 이거 이거 개쫄보가 드는 게 맞아. 응,
어?
일단 내려서
개쫄보.
아, 오케이.
개쫄보는 바로 너.
파밍만 하면 되는 거잖아. 잠깐만. 얘 우리 쳐다봐. 기분 나쁘게.
어, 하랑님 닮았다.
기분 나빠, 얘.
아!
아니.
<laughs>
아, 잠깐만, 얘들아. 그 목소리 따라하는 것 때문에 구호 하나 만들고 가야 된다던데.
아, 목소리를 따라한다고?
아.
응.
그럼 우리 통일해서 아난공주 할까?
아이씨, 끔찍하네.
그건 무슨 끔찍한.
<laughs> 좀 맞지 않을까?
저를 그렇게 부르고 싶으셨어요? 사랑님의 마음 잘 알겠습니다.
추종자셨나봐.
진짜 그럴 줄은 몰랐는데.
음, 아, 아란 육수였어?
어떻게, 어떻게 죽여야 잘 죽였다고 소문이 나지?
<laughs>
<laughs> 어, 그러고 죽어.
그냥 그냥 가죠. 그냥 갑시다. 뭐 알아서 그냥 해명해야지. 나 아니라고 적극 어필하고.
야,
우리 암구어 따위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럼 그럼.
나 갑자기,
암, 이게 뭐야? 와, 어두워.
갑시다. 아,
아, 어, 뭐야?
오,
들리십니까? 들리십니까?
아,
오, 들린다, 이건 뭐야?
와.
방송하게 되는구나.
이걸로 이제 방. 어, 야, 야, 잠깐만, 왜 우리 다섯 명이야?
어,
안녕.
어, 잠깐만, 왜 다섯 명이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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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섯
<laughs>
어?
명이야. 누구야?
뭔데, 뭔데, 뭔데?
점프, 점프해봐, 점프해봐, 점프해봐.
야, 파리채가 두 개일 리가 없잖아.
점프.
점프해봐, 점프해봐.
파리채가 두 개일 리가 없잖아.
점프해봐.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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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 좁혀. 그렇지.
파리채가 두 개일 리가 없잖아.
오!
파리채가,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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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파리채 깨졌어.
파리채 하나
파리채 깨졌어.
파리채가,
생겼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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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라, 놔라,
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laughs>
아.
<laughs> 기기 시작부터 졌죠?
아니,
야, 우리 파리, 잠깐만, 우리 파리채 뺏긴 거 아니야?
여기 있다.
지면 어떡해.
우리,
미안해,
아,
우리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어, 아라님.
머리 누가 주,
야야야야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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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아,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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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뭐야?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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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뭐야?
오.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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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오 하면서 오는데?
저기, 저기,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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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랄랄라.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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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죽여.
와.
배가는 목소리 낸다.
어?
내 목소리 냈어요?
야!
어, 어, 어,
야! 어, 어, 어!
아라님, 오, 나, 나 어떡해.
야!
다섯 명이야!
야, 야, 야.
다섯 명이야! 다섯 명이야!
아, 백아랑 목소리 나. <laughs>
점프, 점프, 점프. 뚝배기, 뚝배기. 오.
<laughs>
잠깐만, 일단 일단 가자 우리. 규하랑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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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규하랑 죽었어.
<laughs> 어.
손전등 어딨어? 손전등.
혼자는 나한테 이거, 이거 버릴게요, 여기. 이거, 이거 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앞장설게요.
아니, 하랑이 어디가?
죽었어.
아, 진짜 개허접이다.
왜? 아, 목 쏠려서 죽었다고?
길 잘 외워요. 아시겠죠?
어, 저 길 안 외웠는데요.
저도 안 외웠는데.
어, 어, 저기, 여기 무섭다. 어, 같이 가, 같이.
어, 같이, 같이 가.
어, 같이 가, 같이 가.
<laughs> 같이 가.
<laughs> 같이 가.
어, 야!
아, 뭔데, 뭔데, 뭔데. <laughs> 뭔데, 뭔데.
<laughs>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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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저거.
어. <laughs> 어떤, 어떤, 어떤. 이거 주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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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주워 주워 주워. 어, 뭐야? 아이 아이 젠장.
어, 뭐야.
가스 마셨다.
뭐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아이템 있어 아이템.
이거 누구래? 아, 진짜 개허접이다. 어,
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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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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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 싸가지 이거. 싸가지 이거. 됐어 됐어 됐어. 잡았어 잡았어.
어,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우리 나가서 이거 좀 집에 갈까? 길 어디야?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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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야?
우리 근데 문 안 열지 않았나?
<laughs> 그러니까 우리 문 열고 온 적 없는데?
괜찮아 괜찮아. 원래 길은 다 이어져 있는 법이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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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기 파리채 충전.
보면은 집 나옴.
충전 중. 오, 충전 완료.
오케이, 갑시다.
<laughs> 같이 가, 같이 가. 먼저 가지 마. 아, 가지 마, 같이 가. 버리고 가지 마.
같이 가.
아, 같이 가, 버리고 가지 마.
어, 같이 가.
아, 달려가지 마. 어디 갔어?
어.
아유, 왔다, 왔다, 왔다. 오, 왔다, 왔다. 가자, 가자.
여기 뒤에 보면은 지금 이 스크랩의 가치가 백이십이에요.
아.
백구십 모아야 돼 우리.
어, 육십팔 원 더 먹으러 가자.
응, 가야 돼.
아씨, 먼저 가.
근데 우리 해가 져서 괜찮을라나?
아니 아니 갑시다. 다음 다음 날 하면 되지.
해지면 가지 말랬는데? 아, 삼 일 안에 하면 되죠.
사망. <laughs>
허접.
어, 아, 안 비키시면은 쳐닫고 갑니다.
우리 이번에 오염된 공장 가볼까요?
시...
오케이, 오염된 곳. 출발해 출발해.
자.
네, 도착했다.
자, 손전등 줄게. 저 들고 출발해.
들어. 손전등 든 사람이 제일 일선으로 가야 돼. <laughs> 빨리 들어, 들어.
<laughs> 버리는 거 봐.
<laughs> 어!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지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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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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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옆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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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어?
막, 야, 어디 갔지? 우리 세 명 맞음, 여기?
아.
점프해봐, 점프해봐.
아, 아, 아.
점프해봐, 점프해봐. 이거 아니다.
아.
어.
어, 아닌데, 여기 아닌데?
아니.
아파! <laughs> 아프다고 왜 그러는데 나한테?
왜 말을 안 해요?
내가
같이
아니, 분명히 안
무슨?
가자.
들으니까 일단 때렸죠.
어, 저기 앞에.
어.
아, 야, 야, 야! 아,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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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
규어접. 우리 손전등 어디 갔어?
얘들아. 하랑이가 들고 있는데?
아, 아.
잠깐만, 그 혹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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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내 말씀드립니다.
왜?
나 무서워요.
야, 야, 쟤 누구야?
오, 들린다. 이거 뭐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오, 저 누구야? 아랑개비샷. 어.
어, 안 돼!
어!
아, 파리채 없어졌다.
사라졌다, 사라졌다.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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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 야, 저거, 저거 에이아이다. 우리 근데 에이아이 때릴 게 없어.
야, 나 이제 분간이 안 가. 분간이 없어. 어, 야, 분간이 없어. 분간이 안 가.
아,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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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귀신이야, 귀신이야.
어?
미친. 왜 뛰어와?
아, 아,
와, 진짜 개소름 돋게 연기해.
아, 아니, 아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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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나,
와! 와! 어.
어?
와, 왜, 왜?
같이 가.
아, 저거, 저거 쫓아오는 거, 저거, 저거, 저거 분신이야.
아라나, 같이 가, 아라나, 같이 가.
저거, 저거 분신이야.
아라님.
맞아, 저거 분신이야. 아,
와, 아라님하고 무슨 거 막 개소름 돋는다, 진짜.
그, 얘들아, 여기, 이코 아라님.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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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거짓말.
거짓말 하지 마요.
나야 나야 나야
거짓말 하지 마. 춤춰봐.
거짓말 하지 마요.
나야. 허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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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야 나야.
춤춰봐요. 아, 씨, 개소름 돋는다.
규하랑 어딨어?
너 있다고?
아, 아이템 찾으러 가자. 어, 쟤 뭐야?
미안하다, 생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미안하다, 생아. 산 사람은 살아야지. 산 사람은 살아야지.
나가야 되는데 템이 없어.
너 템이 안 보이는데?
그니까 아 우리 그 다른 문 있거든요? 저기 현관에?
네.
그거 해야 돼. 근데 생이님 이상한 원숭이한테 잡혀간 것 같은데?
내 생이 어디 감?
잡혀가서 죽었, 죽었, 죽었으려나?
아이고 저런 허접.
사랑이 맞아?
잠깐만, 잠깐만 입구막기가 있는데?
맞아, 우리 맞아, 우리 맞아.
어 뭐야, 살았네?
아, 키보드 있어. 아.
아!
일로 와봐요. 일로 가자. 일로 일로 가자.
어, 어.
왜 안 와?
오케이. 우리 손전등 없나?
아니 손전등 왜 안 와? 어디 갔어?
왜 다 어디 갔어?
뭐 갖다 놓고 온다는 거야?
어? 나갔나?
나갔나봐.
아니.
아니
어디 갔대?
어.
어어 왔다 왔다 왔다.
어디 갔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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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가자. 얘들아, 어디 가?
손전등 누구임? 여기 이쪽으로 가보자, 우리.
가자, 가자. 어, 토할 것 같다.
손전등 누가 갖고 있어?
진짜 개무섭다.
규하랑.
같이 가.
아, 진짜.
응, 응.
자 앞장서 앞장서 앞장서.
구하라.
아까 내가 앞장섰잖아.
눈이 안 보여요, 저.
앞장서줘.
이번엔 너 앞장서.
안 돼.
가위바위보 하자. 그래. 삼 번 삼 번 눌러서 가위바위보 하자.
나 토할 뻔했어. 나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맞아 맞아.
어. 와!
어, 어머.
밖으로 나가. 밖으로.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나 버리고 도망가는 거 봐, 이 사람들.
얼마짜리지, 그게?
몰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누구야?
어?
누구야?
너 누구야?
규하랑 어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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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여기. <clears throat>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에이아이, 에이아이 같은데?
나 빼고 다 도망갔네?
아니, 우리 근데 굶어 죽어. 아, 얘들아, 오염된다. 빨리 가자. 우리 기차로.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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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음.
늦었어.
어쩔 수 없다.
이거 연기임?
버리자.
저거 내가 볼 때는.
<laughs>
저거 연기야, 연기야.
야, 연기임. 어.
<laughs>
버리자.
아, 진짜.
<laughs> 어쩔 수 없다.
출발.
야, 데리고 가, 데리고 가.
버리자.
아.
우리 얼마야?
잠시 그럼 우리 돈 다 모았나?
돈이 남았어.
모자란데요?
지금 이러면은 오염된 공장 가야 되고.
아니면 우리 물건을 저거 무기로 하나씩 들고 갈까?
그러면 이제
아이, 가서 주우면 되죠.
어, 그것도 나.
별거 아님.
응. 별거 아니네. 안 무섭네 전혀.
별게 아닌가?
그럼 둘둘 찢어서 가죠. 생이님 가자 가자.
같이 가, 같이. 어, 같이 가자. 가자, 가자.
앞, 앞장서요 앞장.
아, 먼저 가. <laughs>
어, 뭔 소리?
어?
아, 가스 마셨나 보다 저기.
여기 목소리, <laughs> 여기 둘이 목소리 이상한데? 어, 같이.
어, 우리 지하다.
어, 지하에 괴물 많대. 어, 같이 가, 같이 가, 먼저 가자.
<laughs>
뭐 있나?
어, 썩은 분재.
혹시 뭐 죽을 거 있나?
아무것도 안 보이냐?
그러니까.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
너 잡혀가면 나 길 몰라. 나 죽을 거야. 이거 무서워.
오케이. 어, 변기다.
어디까지 가?
변기, 변기.
어, 어, 내가 줄게.
나도 무서워.
이 인 일 조로 가야지.
어, 오리.
어, 내가 이거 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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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소리 들음?
뭔 소리야? 어.
어, 같이.
그거다. 누가 목, 목소리 변조했어.
어!
어,
가짜다. 가, 가짜지?
팽이, 팽이?
가짜지?
어, 누구야? 진짜야, 가짜야?
아, 진짜 개허접이다.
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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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진짜야? 어, 야, 야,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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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가자, 가자. 어? 거짓말.
죽여, 죽여.
진짜 졸라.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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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또 뭐야?
어, 어디 갔어? 어, 어, 아, 우유 맞지, 우유 맞지? 아, 우유야. 같이.
아직까지는?
이거 누구예요?
어, 뭐야?
가짜인가?
어?
누구세요?
나도 아니었는데.
뭐야? 뭐야?
야, 가짜다, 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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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가짜라고, 가짜라고.
우리 근데 문 안 열지 않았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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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누가 저기 있나 봐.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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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그거 로비에.
오!
여기야?
어쩔 수 없다. 우리는 들어가자.
생이님! 생이님! 생이님!
아이.
생이님 잡혀간다! 생이님 잡혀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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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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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파! <laughs> 아프다고 왜 그러는데
뭘 아파야, 이 가짜야.
어,
나한테?
뭘
어, 어, 어,
아, 이런 건 또
아파야, 가짜, 이, 가짜, 가짜 자식아.
어, 뭐야, 뭐야? 누가 진짜야?
가짜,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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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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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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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이야. 잠시 여기 어디야?
아, 뭐야, 덤블.
어, 찍어, 얘들아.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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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 어딘데?
어쩔 수 없다. 이거 생이님 버리자. 내가 길치가 아니라 다행이다. 생이님 죽은 것 같아. 십육 시니까 십칠 시 되면 떠나자. 살아있나? 아, 다 죽었겠죠? 일단 돈은 넘겼어. 다 죽었겠지? 왜 안 와? 앞에 잠깐만 가볼까 우리? 어?
아, <laughs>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누구야? 바퀴다.
저거 누군지 모르겠어. 누군지 모르겠어.
응. 아!
아! 우유님이에요?
<laughs> 살아있었네?
아, 진짜 저희 길 잃어가지고 다섯 바퀴 돌았어요.
아, 생이님 죽은 것 같아. 생이님 저랑 같이 있다가 갑자기 하얀 털복숭이 원숭이가 잡아가고 막 난리 났었어요.
근데 왜 하랑님 안 오지?
갔어요 먼저.
아, 먼저 갔어요? 아니, 이 사람이.
자, 갈까?
가자. 생이님 죽었어. 아니, 생이님 왜 죽었어?
아니, 왜 나 버리고 갔어?
다 죽었어.
누가 버려, 누가 버려.
아,
어,
안 버렸어.
와, 잠깐.
수리, 수리할게요.
아, 예, 예, 예.
예. 오, 뭐야. 얘 분수쇼해.
예.
얘 분수쇼해, 분수쇼해.
와, 와.
우리 맞네.
수쇼하더라.
와.
Good.
부럽지 않아.
저희 팔십구 원밖에 없어요, 이제.
우리 곰방망이 하나 살까요?
혹시 나 나침반 하나만 사도 돼?
맞아.
돈이 괜찮을 것 같은데?
사, 사, 사. 자기가 갖고 싶은 거 하나씩 사.
갖고 싶은 거 사도 돼요? 나 파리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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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돈이 없대. 아니, 잠깐만. 아, 파리채 사가지고 돈이 없어. 근데 이거 뭐 보고 파란색
근데 파리채 어쨌어요?
그러니까 파리채 하나, 무기 하나 이렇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봐야 돼? 빨간색 봐야 돼?
모르겠는데?
어.
아, 아, 어,
가자. 사용하지 않은
별거 없네.
어.
자음은 사라진다는데?
별거 없어, 별거 없어.